15년 전까지만 해도 맨자가 들어가는 전국 지점의 남성의원 네트워크들이 유행했었습니다. 당시 대표원장은 서울에 있고 지방도시의 월급 의사를 바지의사로 고용하고 수술을 시켰습니다. 말을 잘 안 듣는 월급 의사보다 큰 금액의 현금 인센티브로 대표 원장이 사무장을 직접 컨트롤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월급 의사는 대충 배워도 수술이 가능한 지방 필러 주사를 반강제적으로 배우고 사무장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불법 과장 허위 광고를 했었습니다. 지금도 그 사무장들이 활동 중이고 SNS나 블로그 등에서 허위 과장 광고와 허위 사실 유포를 반복합니다. 문제는 이런 자들이 운영하는 곳에서 피해를 보는 소비자들이 계속 양산되고 있는 것이 큰 문제입니다.